Come on, y'all.
오케이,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자, 여기 화면을 보면요. 부동산이 폭망해도 살아남는 맞춤형 비법 3가지 하면서 여기 얼굴이 떡하니 나와 있죠? 누굽니까? 다들 아시죠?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입니다. 워낙 YTN이나 언론, 뉴스 자주 등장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아마 낯이 익을 것 같습니다. 한국자산관리연구원이 무슨 공공기관이나 국책기관이 아니고요. <laughs> 그냥 돈 많은 사람들 이렇게 위탁받아서 자산을 관리해주는 개인 사업가인 것 같습니다. 오늘 교수도 하고 있고 하니까 어느 정도 부동산에 관련해서 언론에 자주 등장해서 부동산 전망이라든가 시황 분석 이런 걸 자주 해주시는 분이고요. 시중에 관련한 부동산 관련 서적도 몇 권 펴내신 분이에요. 저도 구입을 해서 읽어보곤 했죠. 주로 제가 이분이 쓴 책을 읽어보면 당연히 부동산이 곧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되는 부동산이라든가 향후 트렌드, 앞으로 아파트나 부동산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주거 유형의 전망, 이런 예측, 이런 거에 어느 정도 특화되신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향후 2022년이 어떻게 될까 설왕설래 걱정이 많은 이 상황에서 이런 전문가가 이런 예측을 해준다고 하니까 한번 읽어볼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폭망해도 제목 자체도 의미심장하죠. 제가 이분이 인터뷰를 하는 것을 종종 언론에서 봤는데 이분은 내년에 상당히 폭락할 것이다. 거품이 걷힐 것이다. 이런 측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목 자체도 폭망을 한다고 이미 제목을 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내년에 아파트나 주택 동향이 거품이 좀 걷히고 주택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걸 제목에 좀 담고 있죠. 그럴 경우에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무주택자는 어떻게 하고 유주택자는 어떻게 하고, 이 부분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요. 간단하게 차기 대선 주자들의 주택정책, 부동산 정책도 요약을 해놨습니다. 한편 간단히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이재명 경기도지사 같은 경우는 기본주택, 국토보유세 신설, 공급 확대, 세금 강화, 규제 강화. 반면에 윤석열 같은 경우는 원가주택, 양도세, 종부세 전면 재검토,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 공급 증가 측면이죠. 그 다음에 규제를 완화하겠다. 그 다음에 부족한 주택의 공급을 늘리겠다. 양쪽 둘 다 공통적인 것이죠. 그런데 이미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재명 도지사 같은 경우는 분양이나 분양형보다는 임대형, 중산층도 임대해서 쓸 수 있는 <laughs> 역 주변의 넓은 아파트, 임대. 반면에 윤석열 같은 경우는 분양, 여기에 방식이 맞춰 있죠.
그러나 상식적으로 봤을 때 분양이 인간의 본성에 부합하죠. 여러분들 같으면 임대해서 살고 싶습니까? 물론 중서민들 입장에서는 월세 가격에 품질 좋은 아파트에 살면 도움 되겠지만 인간 본성에 부합하지는 않다. 그리고 강력한 규제 때문에 다주택자라든가 주택 소유자들한테는 약간 이재명 도지사가 인기를 좀 얻기가 힘들지 않을까, 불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다면 내년에 예측은 어떻게 될 것이냐. 현재 부동산 거품이 꺼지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이 좀 있는데요. 부동산이 아파트가 진짜로 하락한다 그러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야 된다고 합니다. 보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첫 번째로는 2분기, 여기 2분기라고 돼 있죠. 2개월이 아니고 2분기. 2분기면 총 몇 개월입니까? 약 8개월이죠. 약 8개월 정도 거래가 감소하고 8개월 연속 가격이 하락하는 현상이 지속이 됐을 때 국면 전환이 됐다, 이렇게 판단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시장 전체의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하락 지역이 전국에서 50% 이상 돼야 된다. 절반 이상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해야지 전체적인 국면에서 부동산 경기가 하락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것이죠. 물론 최상위 집값의 진원지인 강남 아파트 가격도 하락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이것이 부동산 하강 국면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최근 부동산 현황은 어떻습니까? 대출이 규제가 되고 있고 금리가 인상이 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인위적인 측면이 있죠. 제도적으로, 그다음에 금융이나 이런 것 대출 규제함으로 인해서 억지로 지금 억눌려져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현재 두 달 정도 현재 약간 둔화된 측면이 있지만 국토부 장관도 그렇고 기획부 장관도 오늘 말을 했죠. 부동산 가격이 점점 변곡점을 맞아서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것은 약간 성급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요컨대 안정국면으로 가려면, 본격적 하락으로 가려면 2분기 이상, 그러니까 8개월 이상, 그리고 전국의 50% 이상 지역에서, 그리고 강남 아파트가 하락을 해야 되는데 아직 그 단계는 아니다. 그래도 본격적인 하락 국면이라고 해석하기는 섣부르다, 이렇게 평가하고 계십니다. 과거에도 반짝 하락 재반등하는 패턴은 여러 차례 목격됐다. 2022년 3월 말까지 시장 변화를 주도 면밀하게 관찰해 봐야 된다. 왜냐하면 대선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숨죽이고 있거든요. 어떤 부동산 결정, 팔 것인지 살 것인지 이렇게 하지 않고요. 어떻게 정부가 바뀌면 또 부동산 정책이 변할 것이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물론 부정적으로 보신 분들은 이미 뭐 팔거나 하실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불안한 국면, 불투명한 국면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새 정부의 장단기 공급 정책이 확고하다면 3기 신도시가 공급이 되는 건 이미 기정사실이잖아요. 그리고 윤석열도 공급을 하겠다. 이재명 도지사도 공급을 하겠다. 공급은 이미 기정사실이야. 자, 이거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한번 보실 필요가 있다. 첫 번째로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여기다 쏟아질이라고 썼죠. 쏟아질. 그런데 이미 여러 번 공부를 했지만 언제 쏟아지냐? 내년에 쏟아지냐? 5년 후에 쏟아지냐? 7년 후에 쏟아지냐? 대부분 7년 후에 입주가 이루어질 것이다. 아직 한참 남았다. 그래서 2002, 2022, 2023 아파트 부동산 주택 현황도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다. 계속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사전청약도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재건축, 재개발 물량이 계속 나오니까 적극적으로 공략하시라. 이것이 가장 경제적이며 최선의 전략이다. 분양 물량이 증가하고 있고 청약 경쟁률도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표가 당첨 확률을 높이는 긍정적인 신호다. 그러니까 무주택자는 청약에 한번 도전을 해봐라 이거죠. 일단 청약에 한번 당첨만 되면 원가에 구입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5억에서 10억은 그냥 한 방에 그냥 벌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둘째, 1주택자는 성장지역의 슈퍼부동산으로 갈아타기를 권한다. 이분이 쓴 책에 보면 슈퍼부동산이라는 이런 단어가 종종 나오는데 뭐 우리들이 말하는 그 용어로 치환을 해보면 똘똘한 <laughs> 한 채, 똘똘한 아파트 이런 개념입니다. 이분이 자산관리 이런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자들과 상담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강남의 이런 고급 아파트에 대한 이런 시각도 남다르시잖아요. 그래서 돈이 벌리고 시세가 상승했으면 팔고 슈퍼부동산, 똘똘한 아파트로 갈아타라. 이것은 여러 번 많이 들었을 거예요. 저는 반대라고 했죠. <laughs> 중서민은 부동산 하나 갖고는 절대 안 됩니다. 아파트 하나 갖고는 두 채 이상 돼야 된다고 했죠. 자, 이 부분하고는 제 생각하고는 좀 다르네요. 근데 이분이 좀 더 입지전적인 인물이고 <laughs> 유명하신 분이니까 이분 말 따라야겠죠. 어디를 사야 되느냐? 갈아탈 때. 자, 인구가 증가되는 곳, 소득이 증가되는 곳, 기반시설이 확충되는 곳, 행정계획이 받쳐주는 4대 성장지표. 4대 성장지표가 뭐라고요? 인구가 증가하는 곳, 소득이 증가하는 곳, 기반시설이 확충이 될 곳, 행정계획이 받쳐주는 곳. 이것을 검토를 해서 이사를 가라. 특히나 대지 지분이 높고 땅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아파트 단지를 골라야 된다. 그러니까 미래 가치가 있는 아파트를 사야 된다는 것이죠. 특히 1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게 엄청 중요한 말이에요. 먼저 지역을 선택한 후에 물건을 선택해라. 그러니까 물건보다 물건이 새 거냐, 구축이냐 이런 거보다는 먼저 지역을 먼저 선택해라. 이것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말입니다. 먼저 지역이 발전할 곳이어야 된다 이 말이죠. 특히나 이제 우리 <laughs> 다주택자신 분들에게는 정말 고난의 행군을 하고 있죠. 보유 물량을 줄이라고 하시네요. 주택가격이 급등하고 자산시장이 과열된다가 되다 사이클 측면, 거품 축적 상태를 감안하면 슬림화 내지 downsizing 전략이 요구되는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필요한 주택만 보유하고 투자 목적의 주택은 줄여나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분은 IMF나 그 다음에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집값 폭락 사태 이런 것을 아마 우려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약간 부정적인 전망을 하고 계시더라. 이분이 뉴스나 언론 나왔을 때 인터뷰하는 거 보면 대부분이 부정적이야.